자, 이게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 있는데 얘가 뭐라 했냐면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데요. 거기 밑줄 치세요. 실수 k 값에 관계없이. 그러니까 내가 뭐뭐에 관계없이란 말이 나오면 항상 뭐예요? 그 문자에 대한 항등식을 여러분이 떠올리셔야겠지. 이해돼? 자, 일단 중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판별식 먼저 써봅시다. b제곱이니까 a 더하기 이케이 b제곱 마이너스 사 a 일이죠? x제곱께서 일이니까. 그 다음 c는 뭐야? K제곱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b. 얘가 지금 판별식이 영이 나와야 돼. 얘가 판별식이 영이 나와야 되는데 누구에 관계없이 영이 나와야 돼? K값에 관계없이 영이 나와야 돼. 이해돼? 전개합시다. 사 케이의 제곱 이거부터 한 거야. 더하기 사 에이케이 그 다음 더하기 a제곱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사 케이의 제곱 더하기 팔 케이 더하기 사 비가 영인데 소거되는 것부터 빨리빨리 지우자고요. 여기 사 케이 제곱 소거돼요? 안 돼요? 소거되죠? 그 다음 이제 뭐야? K값에 관계없다며. 그 너네 당연히 뭐 해줘야 돼? K로 묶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뭐야? 사 에이케이랑 팔 케이랑 묶어, K로. 그 사 에이 더하기 팔 곱하기 K. 뒤에 거는 더하기 A제곱 더하기 사 비는 영입니다. 얘들아, K가 백이든 천이든 상관이 없어야 돼. 관계가 없어야 돼. 그럼 K의 계수가 몇 나와야 돼? 영이죠? 그럼 A가 몇이야? A가 마이너스 이죠. 그럼 A가 마이너스 이야. 여기 넣어봐. 얘도 몇 나와야 돼? 이 새끼 영이면 얘도 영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I 넣어주면 사잖아. 사 더하기 사 비가 몇이야? 영이네. 그러니까 B는 몇 나오니? 마이 일 나오죠. 자, 문제 물어보는 거 뭡니까? A 더하기 B 값이죠. 그거 둘이 가면 몇 나와? 마이너스 삼. 답 몇 번이니? 삼 번 나오죠.